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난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미소 유튜브. 으아, 이제 이 집에서 사는 것도 너무 질렸어. 근데 이 집은 팔기 아까우니까 이 집은 놔두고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 봐야겠어. 음, 어디 동네로 가지? 컴퓨터로 찾아봐야지. 아, 어! 좋아, 좋아. 여기 되게 좋겠다. 선행마을이네. 어, 완전 크고 좋아 보인다. 빨리 가봐야지. 우와, 이 마을인가? 어, 완전 크다. 오, 대박. 우와, 진짜 짱이다. 어, 근데 부동산이 어딨지? 부동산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와, 근데 여기 사는 사람들은 다 부자겠지? 이렇게 이쁜 동네가 있다니. 물론 나도 부자지만. <laughs> 이 동네가 뭔가 나랑 스타일이 딱 맞는 것 같아. 어, 부동산 저기 있나 보다. 빨리 가자. 부동산에 이거 아줌마 계실라나? 빨리 가보자고. 어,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소리 났는데? 어? 뭐야? 어, 어, 누구 있나 보다.
어, 스피커 고장났나 이거?
저기요, 계세요?
이거 고장났나 이거?
저기요, 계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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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어. 아유, 제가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선행마을이 이쁘고 좋은 것 같아가지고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눈이 좋으시네. 선행마을은 이름처럼 정말 아름다운 곳이랍니다.
아, 혹시 여기 싸고 좋은 집도 있어요?
어, 당연하죠. 바로 보러 가실래요?
어, 집도 바로 볼 수 있어요? 어, 어, 바로 보여주세요.
네, 당연하죠. 어, 따라오세요. 생각보다 집이 싸게 나왔답니다. 근데 집은 엄청 넓어요.
오, 진짜요? 빨리 보러 가요. 완전 좋겠다. 오, 어이.
네, 이쪽으로 가면 돼요, 이쪽으로.
우와, 아, 떨려요. 저 진짜 몇 년 만에 이사 오는 거거든요.
아, 이거 가격이 이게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이거 웬만해서 안 보여주는데 항상 웃고 계시니까 웃는 얼굴로 말하시니까 이거 안 보여줄 수가 없네, 이거.
아유, 정말요. 아, 이모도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
어, 이 집 어때서요, 이 집?
아, 이 집 좋아요. 오, 완전. <gasps> 우와.
옆집이, 옆집이라서 바로바로 있어요.
우와, 진,
이사 오시면은 같이 커피나 같이 먹고 해요.
어, 예. 어, 근데 진짜 커요.
당연하죠.
제가 집이 하나가 있거든요.
어, 진짜요?
근데 그 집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어, 완전 이쁘다. 이거 잠깐만. 어? 와, 수영장도 있어, 수영장!
완전 좋답니다. 이게 여름이라서 요새 이게 또 이런 수영장 있는 집이 잘 안 나오거든요.
오, 우와, 이거 얼마예요?
아, 좀 싸게 나왔는데, 아, 좀 싸서 이 말해도 되나, 이거?
어, 이거 완전 비쌀 것 같은데?
아니에요. 다이아몬드 백 개예요.
다이아몬드 백 개요?
예!
뭐야, 완전 싸네요?
믿기지 않죠?
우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다이아몬드 오백 개짜리 집인데?
완전 싸게 나왔다니까 이거 안 보여줄래 했는데. 아이.
어, 이거 무슨 일 있었던 집 아니에요? 너무 싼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에요. 이, 이분, 이분 집주인 있죠, 이 집.
예, 예.
집주인께서 돈이 급하셔서 빨리 파신다고 하네요. 빨리 안 사면 다른 사람이 바로 사지 않을까요, 여기?
어, 그래요?
사실 거예요? 안 사실 거예요? 이거, 아, 안 사실 거면 이거 바로 이거 또 집 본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거.
아, 예, 예, 살게요, 살게요. 아, 예, 살게요. 어, 근데 바닥이 금이야? 오, 대박!
어, 그, 어, 살 거라고요?
예, 살게요, 살게요.
아, 그럼 바로 계약서 쓰러 가시죠.
저 이거 집에서 돈 좀 가져와도 됩니까?
아, 당연하죠, 당연.
아이, 금방 갔다 올게요, 아줌마. 지금 부동산에 가 계세요.
돈, 이거 돈 가지러 가는 순간에 이거 또 집 팔릴 수도 있어요, 이거.
아, 아, 진짜 빨리 갔다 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빨리 갔다 오세요.
네, 빨리 갔다 올게요.
저 부동산 가 있을게요.
예, 예.
빨리 부동산 가요.
오 분 안에 올게요, 오 분 안에. 비행기 타고 갈게요, 비행기.
네. 네.
빨리 가자. 이거, 이거 다이아 백 개면 너무 싸. 빨리 갔다 오자.
아유, 이거 집 팔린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돼, 빨리. 아유, 이거, 이거 아주머니가 기다릴 것 같은데. 아유, 이거 백 개 진짜. 어, 아줌마 계실라나? 나 늦은 거 아니겠지? 나 진짜 빨리 갔다 왔는데. 아유, 아유, 이, 여기요. 어, 여기. 빨리, 빨리. 아줌마 계세요? 어, 어, 계, 아, 아, 아줌마 왔어요, 왔어요.
아, 이거 아무래도 스피커 고장난 것 같은데. 어! 어, 왔어, 왔어!
예, 예, 예.
아, 기다려봐요. 계약서 쓸게요.
네네.
이름이 뭐예요, 이름?
저요, 미소요, 미소.
미소, 선행. 자, 다이아몬드 백 개.
네네, 맞아요, 맞아요.
백 개로 집을 팝니다. 자, 집주인 미소, 등록.
네네네.
자, 잠깐만요.
네네네.
계약서. 자, 여기 있어요.
아, 볼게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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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유, 돈 드릴게요. 백 개.
네.
여기요.
오, 정확해요, 정확해요.
아유, 어, 근데 언제부터 저 집에서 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살면 된다던데? 청소도 깨끗이 해놨으니까 청소할 필요도 없으시고 가구도 있으니까 물건만 가지고 와.
어, 그래요? 아유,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살아야지.
네, 오래오래 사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롭게 이사 왔어. 룰루랄루. 신나나. 빨리 집 가서 가져올 것 좀 가져와야겠다. 빨리 집 갔다가 와야지. 아유, 근데 저기 집안에 뭐 필요한 거 있나? 아, 한번 봐야겠다. 필요한 게 아줌마가 분명히 가구는 다 있다고 했는데 한번 보자. 음, 일단 일 층부터 한번 돌아보자고. 음, 여기는 그냥 책방이고, 여기는 뭐 티비 놓는 곳인가? 그런 느낌으로 쓰면 될 것 같고, 다음에 여기 있고, 어, 여기 상자도 있네. 어, 여기는 그냥 식탁. 어, 여기 근데 주방인데, 어, 화로 같은 걸 좀 가져오면 되겠네. 화로 가져오고, 그다음에 나는 꽃을 좋아하니까 이거, 음, 내 침실 어디가 좋을까? 어, 여기가 침실 같아. 아, 여기 아니네. 여기는 나쁘지 않고, 어, 여기가 내 침실. 근데 너무 허전하니까 화분을 좀 여기다 갖다 와서 여기다 좀 놔두면 되겠다. 화분도 갖다 두고, 그다음에 음, 여기는 똑같은, 어, 여기 나 집 너무 넓다. 혼자 살기에 좀 무서울 것 같은데. 여기 화장실이고 변기 있고 나쁘지 않고, 여기도 침대 있고, 어, 이거 냉장고가 없는 것 같은데? 냉장고도 좀 가져오고, 가져와야 될 거 다 가져와야겠다. 빨리 집 갔다 오자. 아, 여기 수영장 가는 길이야. 집이 너무 넓어서 헷갈리네. 아유, 빨리 집 갔다가 빨리 내 가구들 좀 가져와야겠어. 어, 뭐 가져가지? 어, 일단, 어, 아까 보니까 화로 같은 게 없었던 것 같은데, 화로. 화로가 없으니까 화로를 좀 가져가야겠다. 아, 여기서 내가 예전에 곡괭이 숨겨놨지. 일단, 요거 캐고, 그 다음에, 냉장고도 없었던 것 같은데, 냉장고. 냉장고도 챙기고, 냉장고!
야, 빨리 캐져라. 됐다. 냉장고 일단 이거 다시, 아, 내 이거 과자는 이거 여기다 놔, 놔둬야지. 그 다음에 화분! 화분도 가져가야지. 됐다. 이 정도면 뭐 되겠다. 음, 어디다가 놔둘까? 음, 그래, 여기다가 놔둬야지. 여기, 여기, 요게, 여기. 됐다. 이제 다시 마을로 돌아가 볼까? 좋아. 이제 짐을 가져왔으니까 아까 봤던 곳에 다 설치해놔야지. 여기다가 화로 설치해놓고 주방에 냉장고가 있어야 되니까 냉장고도 여기다가 냉장고 설치해놨고, 이제 내 침실에다가 화분만 설치하면 되겠다. 이제 화분만 설치하면 내 잘 것도 완성이야. 좋아. 여기다가 바로 쫙 됐다. 이히. 이제 마을 사람들한테 인사 좀 하러 가야겠다. 아휴, 어이구, 인사하러 가자. 여러분, 미소가 이사 왔어요. 제가 인사하러 갈게요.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 이분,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이 마을에 온 걸 환영해요.
아, 예, 예. 아우, 저 이사 온 거 어떻게 하셨어요?
어, 소문이 났더라고요.
어, 벌써요? 아, 반가워요. 친하게 지내요.
네, 반가워요.
아이, 저는 미소라고 해요.
어, 저는 닭이라고 해요. 반가워요. 마을에 오신 걸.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아유, 또 다른 사람한테 가봐야지.
네.
어, 저기도 사람 있다. 뭐하고 계시지, 이분은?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 이 마을에 새로 온 미소라고 합니다.
아, 새로 오셨어요?
네네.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친하게 지내요.
친하게 지내요.
아유, 저는, 아, 그래요.
저 여기 옆 동네 살거든요.
전 저기 살아요. 저 흰 색깔.
아, 진짜요?
예, 예, 예. 아유, 다음에 한번 놀러 오세요.
가깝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또 없는 사람.
그러니까.
어, 저기 또 있다. 저거 뭐야, 초코바처럼 생겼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유, 반가워요. 저 오늘 이사 온 미소라고 합니다.
아, 어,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주 연락하면 친하게 지내요.
아, 네, 떡 기대하고 있을게요.
아이, 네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이, 뭐 이 정도만 인사하면 되겠지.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지. <laughs> 아우, 그래도 어, 벌써 세 명이나 친해진 것 같다. 다행이야. 여기 마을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마을 사람들 되게 친절하네. 아유, 이제 늦었으니까 잠이나 자러 가야겠다. 벌써 밤이야, 밤. 어? 새로운 사람이 왔네. 근데 네가 왜 내 집에 와? 왜 내 집에 오냐고! 당장 나가! 나가지 못해? 나가라고! 어, 어, 네가 나가지 않으면 내가 나가게 해주겠어. 공포에 벌벌 떨게 해주지. 위치를 다 옮겨버릴 거야. 여기다가 옮겨버리고, 어, 안 되겠어. 여기 집에 아까 제가 가져온 물건들을 다 여기로 옮겨버릴 거야. 어, 어, 여기다가 냉장고, 냉장고도 여기다 놔버리고, 어, 또 어떤 거 할까? 아, 좋아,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좋아, 난 이제 다시 사라질 거야. <laughs> 너는 내일 완전 깜짝 놀라겠지? 내일도 이 집에서 나가지 않으면 평생 네 곁에 달라붙어서 널 괴롭힐 거야. 알겠어? 으아, 잘 잤다. 어, 근데 여름인데 너무 추웠어. 왜 그랬지? 어? 뭐야? 왜 화분이 여기 있어? 분명 어제 여기다 둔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인가? 뭐 기분 탓이겠지. 아휴, 내려가 보자. 아휴, 무슨 일이야 이게. 냉장고에 가봐야지. 어? 에? 냉장고 어디 갔어? 뭐야? 냉장고 왜 여기 있지? 뭐야, 이거 여기다 뒀었나? 어, 이거 이사 온 지 하루밖에 안 돼서 잘 모르나 내가? 어이, 뭔가 이상한데 이거. 아줌마한테 가봐야겠다 이거. 집이 싼 이유가 있을 거야 분명히 이거는. 아유, 이거 아줌마가 이거 진짜 속인 것 같은데. 아유, 아, 이거 아줌마 이상해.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어, 왜 왔어요?
아유, 아줌마, 그거 집이 좀 이상해요.
아유, 집에 뭐 이상해, 뭐가 이상해? 어? 좋기만 하고 막 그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당장 가! 어? 돈 절대 안 돌려줄 거니까 내 거야, 이거는. 이걸로 스피커 꽂을 거라고, 스피커.
아유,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이상한 소리가 좀 이상한데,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마을 사람들한테 좀 물어봐야겠나? 어, 이거 마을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어, 저기 마침 사람이 있다. 아유, 빨리 가서 물어보자. 이거 좀 이상하단 말이야, 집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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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예?
저 혹시 저기 집에서 무슨 일 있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런 거 물어볼 거면 찾아오지 마세요.
네, 뭐야. 진짜 아무 일도 없었었나? 아이, 모르겠다. 그냥 일단 집이나 가서 좀 쉬고 있어야겠다. 어, 왜 저런 거 물어보면 다들 화내지? 아, 아무래도 뭔가 수상한데. 아이, 모르겠다. 이런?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내 집에서 안 나가? 나가라고 했지? 나가라고 했지? 으, 으아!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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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평생 따라다니며 괴롭혀주마! 남의 집에 온 벌이야! 뭐, 뭐야, 뭐야! 유리가 갑자기 왜 깨져? 이거 뭔가 이상해. 아무래도 내일 아침에 이 집을 다시 팔아버려야겠어. 좋아, 아침이다, 아침. 빨리 부동산으로 가자. 이거 빨리 더 늦기 전에 빨리 팔아야 돼. 부동산으로 빨리 뛰는 거야. 어, 어, 이런 집에서 내가 살 수 없어. 갑자기 유리가 왜 깨져? 어, 근데 저, 저 사람들은 누구지? 어, 뭐야? 아빠, 저 집에 누구 이사 왔나 봐요. 주인 아저씨가 죽은 집에 새로운 사람이 이사 오다니.
쉿, 루테야, 그 말은 밖에서 하면 안 돼! 안 된다고! 뭐? 주, 주, 죽었다고? 어, 빨리 팔아야겠다. 이거 아줌마가 날 속였어. 뭐 저런 아줌마가 다 있어. 빨리 아줌마한테 빨리 가야 돼. 아줌마한테는 모르는 척 할 거야. 모르는 척. 아유, 빨리 가, 빨리. 아이고, 아줌마 있겠지 오늘도? 아줌마 계세요?
왜 또 고장나나, 이거 언제 고치는 거야, 이거.
아줌마, 아줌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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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는가, 이거.
예, 예.
잠시만, 잠시만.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에요?
아유, 저 그냥 집 좀 팔, 팔려고요.
어, 갑자기 왜 그래? 스피커도 고장나 죽겠는데, 이거 짜증나네, 이거.
아니요, 그냥 다시 옛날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졌어요. 옛날 집으로 갈게요.
어휴, 알겠어요. 집 팔리면 돈 다시 돌려드릴게요. 알겠어요? 위약금은 좀 있어요. 다이아 삼십 개, 오십 개였나?
예. 아, 예.
일단은 정산해서 드릴 테니까 일단 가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계약서는 드릴게요.
예. 예, 이건 파기시킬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아유, 다행이다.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어, 스피커 미치겠다.
네가 간다고 편해질 것 같아? 절대 안 돼. 내가 널 평생 따라다니며 괴롭게 해주마. <laughs> 내가 나가라 할 때 그러니까 나갔어야지. 내가 그렇게 경고를 줬을 텐데 말이야. 너는 끝났어. 내가 너의 집으로 곧 따라가주마.